케이에프 이십일이 초도 비행에 성공을 했습니다. 세계 여덟 번째로 독자적으로 초음속 전투기를 생산한 나라의 반열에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차차 세대 전투기 사업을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천삼 년 시월까지 각종 개념 연구가 있었고 이천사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전투기 설계기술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사업 타당성에 관한 연구를 이제 케이디아이 한국개발연구원에서 하는데 경제성이 없다고 최종 보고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이 케이디아이에서 내놓은 스펙이나 건국대에서 내놓은 스펙은 이 둘 다 전부 오버스펙이었어요.
그래서 뭐가 문제였던 건가요?
그러니까 이 처음에는 공군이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에프 십육 정도인데 경우에 따라서 내부에 무장을 할 수 있는 정도면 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큰 예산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굉장히 순진하게 생각을 했겠죠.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여러분 뭡니까? 예산이 없다는 거잖아요. 뭐 요, 그러니까 공군이 원하는 그런 간단 명료한 그런 전투기조차 만드는 게 엄청 비싸잖아요. 엄청난 예산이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더 나가서 더 고스펙의 전투기 사양이 나오니까 이건 뭐 가뜩이나 없는 예산 더 턱없겠죠. 다시 말해서 이천이 년 신규 소요가 결정된 이래로 약 십 년간 정부에서 한 이야기가 뭐냐면은, 우리에게는 그 정도 전투기를 개발하고 운영할 능력 혹은 돈이 없으니 조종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업을 수차례 반려해요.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면 확 수차례 반려해요. 그래서 에이디디가 뭐 제시했던 게 이 점 육조 원, 이조 육천억 원 정도면 예, 그러니까 개발이 가능하다고 사업 승인을 요청했어요. 근데 말도 안 되죠, 사실. 근데 에이디디가 답답해서 그랬겠지. 근데 이거 정부라고 바보만 있었겠어요? 정부가 뭐라고 하냐면, 야, 이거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랬다고. 그리고 정부도 나름대로 조사를 했었어요. 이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할 때 돈이 얼마가 들까? 그러니까 이제는 이조 육천이면 해볼만 하다라고 했는데 정부가 조사를 해보니까 케이디아이에서 조사 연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십조 삼천억에서 한 십일조 정도 든다. 그 다음에 이제 스웨덴 사브사에도 한번 용역을 줬었거든요. 그러니까 스웨덴 사브사에서는 팔 점 오조에서 십조 정도 든다. 그 다음에 록히드 마틴한테도 용역을 줬는데 록히드 마틴은 뭐라고 대답을 했냐? 지금 나온 케이에프 이십일과 유사한 외부 무장형 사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려면 십일 점 팔조 정도 든다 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당연히 보잉한테도 이제 용역을 줬죠. 보잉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은 내부 무장을 고려한 사 세대 전투기 개발에 십이조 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에이디디가 주장한 금액의 보통 네 배에서 다섯 배죠. 그러니까 정부가 이러니까 이런 예산 우리 줄 수 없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이디디 주장이 처음부터 씨가 안 먹혔어요. 그리고 이게 나중에 이제 우리 케이에프엑스 개발할 때 팔 조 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뭐 어떻게 보면 이 정부에서 비교적 정확히 조사를 한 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심지어 크기와 성능을 상당히 줄인 스펙이었던 건국대 케이에프엑스안을 이제 상정해봐도 개발 예산은 어, 이 점 육조 원의 두 배에 가까운 오조 육백육십억 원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이후에 이렇게 쭉 됐을 때 여러분 이천이 년이면 여러분 우리나라 아직도 아이엠에프에서 겨우 빠져나와서 그 다음에 이천삼 년에 카드 대란이 있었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굉장히 힘들었을 때라고. 그 다음에 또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나고 그래서 뭐 그럴 때예요. 그러니까 돈이 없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정부에서 뭐라고 하냐? 우리가 지금 여력이 이 점 오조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나머지 금액은 알아서 다른 국가의 예산을 받아서 만들어라. 그리고 또 다른 나라에서 예산을 받지 못하면 이 사업은 없었던 일로 하겠다라는 결정을 내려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이 현재 케이에프엑스 개발 사업은요, 국방부 예산 오십 퍼센트, 이 점 오조 원, 그 다음에 관계부처하고 기업 십 퍼센트, 한 오천억 원, 그 다음에 두 개의 해외 공동개발국 사십 퍼센트, 이조 원이라는 형태로 시작이 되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다시피 해외 공동개발의 조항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디? 인도네시아를 끌어들인 거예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과정에서 아까운 시간만 주구장창 흘러갔습니다. 심지어 툭하면 일정이 지연되기 일쑤였어요. 그러니까 최초 언급된 천구백구십오 년에서 약 구 년이 지난 이천사 년에서야 개념 연구가 시작됐고요. 이천오 년 타당성 검토까지 딱 십 년 걸렸습니다. 그리고 탐색 개발은 원래 이천십 년까지 끝날 계획이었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난맥상 때문에 이천십이 년까지 지연이 되었죠. 흥미로운 것은요, 이 탐색 개발 과정에서 wingtail 형상하고 canard wing 형상 이 두 가지 모델이 나와요. 그러니까 wingtail 형상은 씨 백삼 모델, canard 형상은 씨 이공삼 모델이었는데, 어, 삼 차 에프엑스 사업으로 결정될 협력업체를 두고 개발이 진행됐기 때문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이 삼 차 에프엑스 개발 여러분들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에프 삼십오냐 아니면 뭐 보잉의 에프 십오 사일런트 이글이냐 뭐 이런 거 막 얘기가 많았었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유로파이터 타이푼도 또 들어왔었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한마디로 미국의 록히드 마틴 에프 삼십오나 보잉 에프 십오 사일런트 이글 전투기가 선정될 경우에는 wingtail 형상으로 간다. 절충교역 뭐 랄랄랄랄라 해야 되니까. 이게 아니면 만약에 유로파이터 타이푼 전투기가 선정될 경우에는 canard wing 형상을 채택할 그럴 심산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일어납니다.
이천십 년 시월에 이 키다는요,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 타당성 연구 보고서를 통해서 건국대학교의 타당성 연구는 실제 실험 평가 없이 전문가 설문에만 의존해서 이루어졌고, 설문자들도 이해 당사자들이었으며 소요 기술의 팔십칠 퍼센트를 확보하고 있다는 주장은 우리가 더 이상 획득할 기술이 없다는 뜻으로 기술 파급 효과도 그만큼 적을 수밖에 없다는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합니다. 다시 한번 케이에프엑스 사업의 검은 기운이 드리워진 거죠. 그래서 국정감사 등에서 케이에프엑스 사업의 성공 가능성 및 사업 타당성에 대한 문제가 끊임없이 제기됩니다. 그래서 무슨 사단이 벌어지냐, 이천십삼 년 국방예산에서요, 체계 개발에 필요한 예산 이백구십구억 원이 전액 삭감이 돼요. 그리고 타당성 조사에 필요한 사십오억 원의 예산만이 반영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환장할 노릇이죠. 그냥 시간만 주구장창 보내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삼 차 에프엑스 사업에서 에프 삼십오가 승리하죠. 그래서 카나드위 행사인 씨 이공삼 모델은 이제 탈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칠월 십팔일 제이백구십 차 합동참모회에서 핵심 쟁점이었던 엔진 형태를 쌍발로 결정해요. 그 전에는 뭐 단발형 하자고 막 그랬었거든. 근데 공군이 강력하게 쌍발을 원했었어요. 엔진 두 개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다시 한번 작전 요구 성능 알오씨를 수정하면서 씨 일공삼 설계안이 채택이 됩니다. 이후에 십이월 이십구일 방위사업청에서 체계개발 사업을 담당할 업체 선정에 대한 입찰을 공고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카이가 록히드 마틴하고 컨소시엄을 이루어서 참가했고, 대한항공도 에어버스하고 함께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런 의사를 보였죠. 그러니까 원래 대한항공은 보잉하고 컨소시엄을 구성할 계획이었는데 당시 보잉이 우리나라 공중급유기 사업을 하고 있었다고, 케이씨엑스하고. 그래서 보잉이 뭐라고 했냐? 우리 케이씨엑스 사업에만 집중하고 싶다. 이러면서 보잉이 빠졌어요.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대한항공이 이제 에어버스하고 이제 컨소시엄을 했었죠. 결국 어찌 보면 당연하게도 이천십오 년 삼월 삼십일 제팔십칠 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카이 록히드 마틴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카이와 체계개발 계약을 체결하면서 오늘날에 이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케이에프엑스가요, 자칫 잘못하면 유산될 뻔했습니다. 하늘의 빛을 보지도 못할 뻔했었어요. 어. 그래도 국산 전투기를 개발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국산 전투기를 반드시 손에 넣어야 된다는 이런 강한 의지 덕분에 케이에프엑스가 초도 비행에 성공할 이 정도까지 우리가 온 겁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초도비행 성공의 의미하고 앞으로 남은 과제가 있을까요?
의미는 앞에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얘기도 했고, 그리고 뉴스 등 여러 매체에서 여러 차례 언급되었기 때문에 저까지 여기서 뭐, 뭐 똑같은 말 할 수밖에 없으니까 뭐 저까지 말하는 건 좀 그렇고, 근데 이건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개발 일정이 별 차질 없이 수-, 비교적 순조롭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에 케이에프 이십일 이제 런칭했을 때 이제 타임라인이 쭉 나왔었거든요. 테스트 타임라인이 쭉 나왔었는데, 어, 칠월에 초도 비행이 예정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케이에프엑스 일정 보면 어때요? 이건 뭐 일정 지연은 너무나도 당연하잖아요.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런 너무나도 당연한 듯한 일정 지연이 전혀 없이 깔끔하게 일정에 맞췄다는 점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이게 에프 삼십오만 하더라도 무려 십여 년의 테스트 기간 동안 하늘의 별만큼이나 많은 트러블로 이 일정 지연을 진짜 물 마시듯이 밥 먹듯이 떡 먹듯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일일이 나열하기 힘들 정도예요. 이 뭐 트러블 나서 일정 지연돼서 다시 뭐 수정하고 뭐 이런 거. 그리고 아직도 해결 안 된 문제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에프 삼십오도 마찬가지로 개발 시점부터 보면 무려 이십오 년이에요. 더군다나 이 와중에 기체 가격은 이 점 오 배로 뛰었죠. 그리고 에프 삼십오 비는요, 쳐다보기도 싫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을 고려해 봤을 때 정말 우리 엔지니어들의 피나는 노력에 전 그저 고개가 숙여질 뿐입니다. 솔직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초도 비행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비행기라는 것을 증명한 것이에요. 앞으로 초음속 비행시험, 기관포 발사시험, 공대공 미사일 발사시험, 공대지 무장 투하시험, 항전장비 및 소프트웨어 실증시험 등 고도의 테스트가 산적해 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나를 수 있는 기체에 이런 거 integration 해서 이제 진짜 전투기로서의 역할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제 좀 주목하고 있는 게 뭐냐면, 아, 이제 공대공 무장이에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아직 우리 손으로 만든 공대공 무장이 없어서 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계기로 어, 적어도 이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손으로 완전하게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처음에는 우리가 이게 실제 기체가 나온 게 아니었기 때문에 미국이 단거리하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판매 승인을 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미티어 미사일 들여왔죠. 근데 이제 실제 비행기가 나오고 하니까 이제 승인이 떨어졌어요, 미국에서도. 그래서 우리 이 케이에프 이십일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제, 미제, 어, 공대공 미사일을 다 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어, 이게 미사일이 꽤 고가기 때문에, 특히 수입하는 미사일은 굉장히 고가기 때문에 훈련을 자주 못하는 다는 그런 좀 맹점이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우리 손으로 미사일을 만들게 된다면 이 부분, 어, 이런 좀 이런 약점을 상당 부분 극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지금 병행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뭐 업체에서는 병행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것도 믿어봐야죠. 그러니까 일단은 처음부터 욕심을 확 내서 중거리 미사일까지도 한꺼번에 이러면 좋지, 사실. 이러면 굉장히 좋지. 이러면 굉장히 좋은데 첫술에 배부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어, 에임 나인 엑스 정도, 그러니까 그 시선으로 조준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부터 개발을 하면 정말 좋겠어요. 그 정도만 돼도 일단 한시름 놓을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제 중거리까지 가면 되고, 어, 이게 양산 목표가 이천이십육 년이니까 아직 시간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뭐 이런 것들이 좀 해결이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양산 모델, 뭐 배치 원 양산 모델 나오고, 그 다음에 배치 투 양산 모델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배치 쓰리 가면은 이제 그때부터 진정한 스텔스 전투기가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어, 어, 제가 생각했을 땐 이 배치 쓰리 혹은 배치 투 정도 갔을 때 공대공 미사일 라인업이 완전히 완성되고, 조금만 더 욕심 부리면 여기서 순항미사일까지, 타우러스 같은 순항미사일까지, 한국형 순항미사일까지 탑재가 가능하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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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어요. 이 정도면 되면, 제가 예전에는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말씀 있죠. 우리 케이에프엑스 처음 사업 시작할 때 에프 십팔 슈퍼 호넷 정도만 나와도 대성공이다. 이 정도만 되면 뭐 손색 없죠. 슈퍼호넷에 비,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이 정도만 되면 정말 좋겠어요. 그럼 굉장히 먹어줄 것 같아요. 문제는 이, 이게 우리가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걸 또 수출해야 되니까. 그래야지 이제 남는 장사인데 수출 시장에서 얼마나 이제 역량을 보여줄 수 있을까, 이게 문제인데, 지금부터 그걸 생각하면 안 되고 일단은 개발을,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개발을 완료해야 되니까. 또 하나 이제 굉장히 긍정적인 점은, 음, 제가 소프트웨어에 대한 얘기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현대 항공기는 소프트웨어로 구현되는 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근데 우리나라가 굉장한 소프트웨어 강국이 됐습니다. 특히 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만드는 과정에서, 음, 정말 엄청난 고난과 고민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소프트웨어 어, 쪽에서의 진전이 굉장히 괄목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어, 이 런칭식에 가서 소프트웨어 개발 담당하시는 분하고 한번 잠깐 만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쭉 나와서 인사하시는데 어, 굉장히 미모의 연구원이셨어요. 책임자가. <laughs> 그 여자분이셨는데 제가 끝나자마자 그분한테 달려가서 어, 여쭤봤었거든요. 근데 이게 공식적인 인터뷰 요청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는 말씀을 못 하셨어요. 그분께서. 다는 말씀을 못 하셨지만, 굉장한 자신감이 있었다. 그리고 지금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이 테스트나 뭐 이런 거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그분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소프트웨어에서 어, 엄청난 진척을 보였고, 그래서 이거 에이사 레이더도 음, 이런 그 소프트웨어적인 면하고 많이 통합이 돼서 이렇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성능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얘기도 제가 어, 제조사 관계자한테 들었습니다. 제조사 관계자. 제조사, 어떤 제조사냐면 레이더 만드는 그 제조사 관계자한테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설사 이 테스트 과정에서 다소 일정 지연이 있다 하더라도요, 우리는 이를 절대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여러분 지금 처음 가보는 길을 굉장히 훌륭하게 개척해 나가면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 점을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엔지니어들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굉장한 성과를 보여줬죠. 중요한 것은 이들에게 제발 무리한 일정 단축을 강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분들 손에서 매일매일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 우린 잊지 말아야 합니다.